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야꽃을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호야꽃이 색깔이 되게 다양해요. 여기 보시면은 얘는 진한 분홍색을 가지고 있는 호야네요. 여기 위에도 꽃몽우리가 있고 여기 아래에도 꽃몽우리가 있고, 그다음에 얘는 연한 분홍색의 꽃을 피웠어요. 옆에 보시면은 꽃대 나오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얘는 하얀색 호야꽃, 여기 위에도 호야꽃이 보이네요. 별 모양 같죠? 보시면은 여기 아래에도 꽃몽우리가 자리 잡고 있어요. 그다음에 얘도 진한 분홍색의 꽃이에요. 그리고 호야는 보통 이렇게 끝에 꽃대를 물고 나오더라고요. 그다음에 얘는 초코호야인데요. 진짜 초코처럼 진한 색을 가지고 있고 향도 초코향 나요. 이렇게 진한 초코색. 그리고 꽃대도 여기 또 물고 있고, 그리고 옆에 있는 애는 꼬부리 호야. 그러니까 일명 리본 호야죠. 얘는 이렇게 연분홍색. 안에 별 모양도 연해요. 꼬부리 호야, 연분홍색의 꼬부리 호야예요. 저희 이 호야들이 겨울에 추워해가지고 잎장 상태가 좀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꽃은 예쁘게 잘 피워주었어요, 이 아이들이.